아산 득산 농공단지 관리사무소 코로나십구 임시선별진료소가 차려졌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두며 검사를 받습니다. 아산 보일러 공장과 관련해 외국인 스물여섯 명이 확진되면서 예방적 차원에서 선제적 대응에 나선 겁니다. 이에 따라 아산시는 외국인 근로자가 많은 세 개 산단에 임시선별진료소를 마련하고 전수검사에 돌입했습니다. 득산 농공단지와 인주산단, 둔포 테크노밸리로 십구 일까지 전수검사를 마칠 계획입니다. 아산 보일러 공장과 관련한 확진자도 계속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십팔 일 오후 두 시 기준 확진된 보일러 공장 직원은 백세 명으로 확인됐고 확진자 가족이나 지인 등 충남 지역 연쇄 감염도 서른아홉 명이나 발생했습니다. 직원들에 대한 전수검사는 모두 끝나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고 있지만 확진된 보일러 공장 직원과 접촉한 가족이나 지인 등으로 연쇄 감염이 이어지면서 대전과 세종, 인천 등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이에 방역당국은 지난 칠 일부터 십삼 일까지 해당 공장을 방문했거나 확진자와 접촉한 사람에 대해 검사를 당부했습니다.
귀뚜라미 보일러 아산공장을 방문하거나 확진자와 접촉, 접촉한 사람은 가까운 선별진료소에서 신속히 검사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아산 보일러 공장과 관련한 최초 감염원은 아직 찾지 못한 상태로 질병관리청과 충남도, 아산시가 협력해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